사고의 자유. 오늘의 이야기. INFJ의 본능, 그들이 무의식적으로 의존하는 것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INFJ 성격 유형은 가장 중요한 인지기능인 내향적 직관을 활용하여 본능적인 직감과 내면의 소리를 따르는데 익숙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그들에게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이들이 내면의 안내 시스템을 의심하지 않을 때 진정한 미래 예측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이엔에프제이가 의심을 멈추고 믿어야 할 본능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들이 무의식적으로 의존하는 아이엔에프제이의 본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누군가의 마음이 변했음을 감지하는 본능. 아이엔에프제이는 인간 행동에 대한 깊은 이해와 본능적인 직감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을 그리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들이 순진하게 보일 수 있지만 이는 주로 관계에 대한 공감적인 접근 때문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다른 사람의 표현된 생각과 진정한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 많은 고민과 평가를 합니다. 내향적 직관이 지배적인 아이엔에프제이는 감정과 느낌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서 있는 듯 보입니다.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직감을 통해 파트너가 관계에 더 이상 완전히 투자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파트너가 감정을 정리하기도 전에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에너지를 읽는 데 능숙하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변화도 그들에게 뭔가 이상하다는 확신을 줍니다. 이러한 통찰력을 상황을 해결하는 데 활용할지 아니면 상황이 악화되기 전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물러날지를 결정하는 것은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두 번째, 뭔가 잘못되었다는 본능. 아이엔에프제이는 특정 상황에 대해 설명할 수 없는 내면의 감정을 자주 느낍니다. 이 감정은 상황이 끝날 때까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본능적인 이해는 순간적으로 맞다는 것이 입증되지만 아이엔에프제이에게는 혼란스럽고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본능이 불안한 감정과 결합될 때 뭔가 잘못되었다고 직감하게 됩니다. 주로 논리와 사고를 중시하는 성격 유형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많은 세부사항과 합리적인 근거를 요구하는 반면 아이엔에프제이는 뭔가 수상할 때 즉각적으로 불확실한 감정을 느낍니다. 친구의 유독한 관계나 의심스러운 상사 또는 겉보기와 다른 환경에서 그들은 세부사항이나 논리, 설득 없이도 그 독성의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이러한 내면의 인식을 주변에 숨기고 여러 번 오해를 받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상황이 전개되도록 내버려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세 번째, 갑작스러운 통찰. 아이엔에프제이는 복잡한 내면 세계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특정 호기심에 대해 원하는 답을 찾을 때까지 깊이 고민하는 것을 즐깁니다.
이들의 생각은 철학적인 질문, 사랑하는 사람들의 문제, 인생의 다음 단계에 대한 고민, 또는 당면한 문제 해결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직관에 의존하여 가장 중요한 답을 찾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많은 직관적 과정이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이엔에프제이는 즉석에서 생각하며 답을 얻는 경우가 드뭅니다. 오히려 그들은 깊이 있는 내향적 사고와 관찰을 통해 무의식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러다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명확한 답을 얻게 됩니다. 이때 그들은 그 깊은 인식의 조언을 따르지 않을 수 없는 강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러한 통찰력은 아이엔에프제이에게 신비로운 능력을 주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과정이 존재합니다. 네 번째, 사회적 개념과 구조를 꿰뚫어 보는 본능. 아이엔에프제이가 일상에서 무의식적으로 의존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본능은 겉보기에는 확고한 사회적 믿음을 꿰뚫어 보는 능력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종종 종교적 이야기나 정부의 새로운 규칙과 같은 구조와 개념 뒤에 숨겨진 깊은 의미를 발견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의심스러운 개념에 대해 확실히 입증되기 전까지 회의적인 태도로 접근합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본능이 느껴지면 아이엔에프제이는 신중하게 모든 측면을 평가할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특히 사회적 규칙과 규정에 대해서는 어떤 것도 표면적으로 받아들이거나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고 반드시 자신의 직관을 확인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아이엔에프제이는 철학, 교육, 생계와 같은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인류에게 주어진 사회적 구조의 불일치를 뚜렷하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할 때 감지하는 본능. 타고난 공감 능력을 지닌 아이엔에프제이는 다른 사람의 감정을 감지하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능력으로 아이엔에프제이는 일상에서 사람들이 숨기고 있는 감정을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가장 밝아 보이는 사람의 내면에서도 깊은 고통을 느낄 수 있으며 누군가가 조작적인 수단으로 거짓 감정을 사용하고 있을 때도 이를 감지합니다. 비록 아이엔에프제이가 이를 의식적으로 인식하지 못할지라도 그들은 외향적 감정 기능을 활용해 내향적 직관을 보완하며 다른 사람의 의도와 어려움을 읽으려 합니다. 이는 어떤 식으로든 도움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엔에프제이가 이 능력과 관련해 넘어야 할 주요 장애물 중 하나는 자신의 직관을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아이엔에프제이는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능력에 의문을 품기 쉽고 때로는 명백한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아이엔에프제이의 친절을 이용하려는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부 아이엔에프제이는 두 가지 에너지를 구분하는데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여섯 번째, 누군가가 자신과 맞는지를 아는 본능. 아이엔에프제이는 인생의 여러 단계에서 자신이 올바른 길에 있는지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직업, 관계 또는 인생의 방향이 더 큰 목적과 일치하는지를 계속해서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자신의 직관이 매 순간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해 왔음을 잊곤 합니다. 사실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더라도 항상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작은 목소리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격 유형이 세상이 제공하는 기회를 활용해 인생의 방향을 찾는 반면 아이엔에프제이는 외부에서 보기 좋은 기회라고 해서 쉽게 수용하지 않습니다. 이 직관적인 성격 유형은 기회가 올바르게 느껴지는지를 내면의 인식을 통해 확인합니다. 만약 뭔가가 이상하게 느껴진다면 어떤 돈이나 사랑, 타인의 의견도 그들을 다른 길로 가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엔에프제이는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일 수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지만 그들의 직관이 최종 결정을 내립니다. 일곱 번째, 순간적이고 설명할 수 없는 본능. 모든 아이엔에프제이의 본능이 내향적 직관의 결과로 쉽게 분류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아이엔에프제이가 경험하는 많은 것들은 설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 깊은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발생합니다. 이러한 능력은 아이엔에프제이에게 매우 자연스러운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무의식은 매일 수많은 직감을 바탕으로 균형을 이루도록 돕습니다. 비록 아이엔에프제이가 조직적이고 완벽주의적인 성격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들의 직관은 사물을 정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평소 가던 길 대신 다른 길로 가라는 직감을 느끼고 그 결과 평소 길이 막혀 있었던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작업 프로젝트를 미뤄야 한다는 느낌을 받아 나중에 그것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믿기 어려울 수 있지만 아이엔에프제이의 일상에서 일어나는 많은 우연한 사건들은 사실 그들의 직관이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처럼 아이엔에프제이는 여러 가지 본능을 통해 자신과 주변을 이해하고 더 나아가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 도움을 받습니다. 이 본능들은 그들의 직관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때로는 혼란스럽고 불안한 감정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본능을 신뢰하고 따를 때 아이엔에프제이는 자신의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직관을 믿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보다 명확한 길을 찾고 자신이 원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이엔에프제이의 본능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